계속 끼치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는 개헌 세력들이 있죠, 지금. 예, 내각제 세력들이 있습니다. 성일종이부터 시작해서 할배들 다 있잖아요. 김종인 할배, 예, 이재오 할배, 다 내각제 세력들입니다.
가야 된대.
그리고 거기에다가 숟가락 얹어서 움직이려고 하는 게 대머리 새끼가 하나가 있죠.
아, 저기 앉아. 요리 와요, 요리 와요, 요리.
한뚜껑. 그래서 우리가 이재명 구속으로 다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국민저항권위원회가 결성이 되고 국민기자단이 오천 명쯤 되게 되면은 끝까지 전면전으로 승부를 벌어야 되는 거예요. 저 뒤에 어떤 자식들이 있어요? 조중동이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폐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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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일보 절독하자! 절독하자! 절독하자!
가자!
중앙일보 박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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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저항권을 이번에 발동을 해서요, 윤석열 대통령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다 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윤석열 대통령 복귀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인사권 정도밖에는 없어요. 국회 해산 대통령이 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공수처 해체 대통령이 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선관위 해산 대통령이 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헌법재판소 박살내는 거 대통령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것 때문에 대통령이 대-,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얘기한 겁니다. 헌법 위의 권위는 국민 저항권이다.
저항권이다!
국민 저항권 발동의 첫 사례가 윤석열 대통령 석방이고 두 번째 사례가 이재명 구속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저 빨갱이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고 대통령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레드카펫을 깔아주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김정은을 박살내고 자유민주 통일을 이뤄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첫걸음으로 우리, 오늘 우리는 이재명 구속을 외치는 겁니다. 자, 피켓 높이 들으시고 외치겠습니다. 재명아 깜빵 가자!
깜빵 가자!
깜빵 가자!
깜빵 가자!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을 즉각 구속하라!